2026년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항공모함을 세상에 공개했다. 그 이름은 바로 푸름, ROKS 푸름이다. 푸름은 이름 그대로 푸른 바다 위를 가르는 태양 같은 존재로 그 첫 인상부터 압도적인 위엄을 자랑한다. 정면에서 바라본 푸름은 마치 살아 숨쉬는 거대한 생명체처럼 느껴진다. 금속의 반사광 속에 노란빛이 번쩍이며 미래 해군의 상징을 말해준다. 오토 차고에서는 오늘 이 혁신적인 대한민국 항공모함의 정면 모습을 집중 조명한다. 푸름의 전면부는 곡선과 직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전통적인 군함 디자인의 한계를 뛰어넘었다. 함체 중앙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문장이 빛나며 국가의 자부심이 그대로 새겨져 있다. 노란색으로 도색된 외장은 단순한 색상이 아니라 기술적 상징이자 새로운 도전의 표현이다. 햇빛이 갑판 위를 스칠 때 금속 표면의 반사광이 바다 위로 퍼지며 황금빛 물결을 만든다. 정면 뷰에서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푸름의 갑판 구조다. 항공기 이착륙 구역이 넓게 펼쳐져 있으며 한눈에 봐도 세계적 수준의 정밀함이 느껴진다. 함선 앞부분에는 최신 레이더 타워가 장착되어 있어 전방위 감시 능력을 극대화했다. 함체 양쪽으로 LED 라인이 반짝이며 야간 작전 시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오토 차고 팀이 전하는 푸름의 모습은 단순한 기계의 뷰가 아니다. 그것은 예술이다. 대한민국 기술진은 이 함선을 통해 기능미라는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했다. 정면에서 바라볼 때 푸름의 윤곽은 전통과 미래가 교차하는 듯한 곡선을 보여준다. 함수의 각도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항속 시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이 디자인은 단순한 미학이 아니라 수많은 시뮬레이션과 해양 실험의 결과물이다. 노란색의 표면은 태양광을 반사해 열을 줄이고 시인성을 높이는 기능도 있다. 푸름의 전면부에는 Power of Korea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느껴진다. 그 위에 걸린 대한민국 태극기는 모든 기술자의 땀과 열정을 상징한다. 전면부 중앙에는 고성능 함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방어와 공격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다. 함포 하단에는 수많은 센서와 전자장비가 배치되어 바다 위의 모든 움직임을 감지한다.
푸름의 정면을 바라보는 순간 사람들은 압도적인 기술력에 숨이 멎는다. 그 거대한 덩치가 물살을 가르며 전진할 때 바다는 조용히 길을 내준다. 조타실 윗부분에는 카메라와 드론 착륙 패드가 설치되어 실시간 전투 정보가 수집된다. 이 모든 것은 오토 차고가 강조하는 대한민국 해군의 진보된 기술력의 결정체다. 푸름의 외형은 단단하지만 내부에는 유연한 자동화 시스템이 숨겨져 있다. AI 제어 장비는 항로, 날씨, 적 레이더 신호까지 분석해 최적의 항해를 지원한다. 함선 앞쪽의 착륙 유도등은 파란빛으로 점멸하며 조종사에게 방향을 제시한다. 정면 하단에는 잠수용 센서 포트가 장착되어 해저 감시 임무도 수행한다. 푸름의 정면을 조금 위에서 바라보면 거대한 갑판의 질서 정연한 구조가 한눈에 들어온다. 전투기들은 출격 대기 중이며 그 아래로는 정비용 엘리베이터가 보인다. 이 모든 구조물은 바람의 흐름까지 계산된 정밀한 설계의 산물이다. 노란빛 함체와 파란 바다가 어우러질 때 그것은 한편의 영화처럼 보인다. 푸름의 표면에 반사된 햇빛이 카메라 렌즈를 스칠 때 시청자는 전율을 느낀다. 그 전율은 단순한 기계의 힘이 아닌 인간의 열정이 만든 감동이다. 함선 전면에 새겨진 대한민국 해군 글씨는 모든 국민의 자부심을 상징한다. 오토 차고는 이 장면을 통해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자 한다. 푸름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상징하는 조각이다. 정면에서 느껴지는 그 위용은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한다. 함선의 표면을 따라 흐르는 빛은 마치 생명체의 혈관처럼 움직인다. 카메라가 가까이 다가가면 작은 리벳 하나까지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그 세밀함은 한국 장인의 손끝에서 비롯된 것이다. 푸름의 전면 디자인은 국제해군 전시회에서도 찬사를 받았다. 많은 나라가 한국 해군의 기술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푸름은 바다 위의 요새이자 공중의 비행장을 하나로 합친 존재다. 그 정면을 마주한 순간 인간의 상상력과 현실이 만나는 지점을 보게 된다. 오토 차고는 푸름을 통해 대한민국이 어떤 미래를 향해 가는지 보여주고자 한다. 푸름의 정면은 오늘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연다. 그리고 그 문 너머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다.